새롭게 시작되는 프리미엄 라이프. 한 번의 선택으로 가족의 10년을 책임져주는 임대의 또 다른 기준. 익산 라송 센트럴카운티. 대한민국 주거 안정을 위해 성공리에 4,033세대를 공급한 명품 민간 임대 아파트 브랜드 라송 센트럴카운티. 이제 더욱 혁신적인 혜택으로 무장하여 청약 자격과 무관하고 재당첨 제한이 없는 프리미엄 민간 임대 아파트를 새로이 공급합니다.
입주 후 구매에 대한 취득세, 재산세의 부담이 없고 10년 동안 내 집처럼 거주할 수 있습니다. 연 5% 이내의 안정적 임대료 인상, 특별 공급은 주변 시세 대비 70에서 85% 수준의 저렴한 공급가. 3년 후 새 아파트에 입주하면서 거주 10년 후엔 우선 분양권 자격 부여로 지금도 미래에도 주거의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익산 송학동은 교통, 문화, 교육, 편의 등 생활복합시설 확충과 일자리 플랫폼 조성과 같은 지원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호남 최대 철도 교통 허브인 익산역은 KTX SRT 정차와 함께 새만금, 황해권, 그리고 유라시아까지 뻗어갈 글로벌 광역복합 환승센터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세관, 출입국 관리, 검역 등 모든 출입국 수속이 가능해지는 CIQ 기능이 포함된 환승센터로 기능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송학동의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라송 센트럴카운티는 총 866세대의 대단지로 구성되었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 경로당, 운동시설, 작은 도서관을 설계하여 주민 편의를 더욱 높였습니다. 송학초, 이리중, 전북 제1고와 익산 시립모현도서관 등 풍부한 교육 인프라, 이마트, 롯데시네마, 익산시청, 모현공원, 올인원 중심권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혁신적인 설계로 넓어 보이는 거실과 주방, 다양한 옵션 적용과 무상으로 제공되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친환경 태양광 발전으로 친환경 녹색 건축 인증을 받아 경제적 부담을 줄였습니다. 세대당 모자람 없는 여유로운 지하 주차 공간, 지상에 차가 없는 안전하고 쾌적한 에코단지로 아이들을 키우기에는 더욱 최적화된 환경. 이제 여러분에게도 삶의 새로운 프리미엄이 열립니다.
늘 기다렸던 여유로운 삶. 세상의 모든 행복을 이 안에서. 내 생의 첫 번째 자유. 익산 라송 센트럴카운티.